세타 쓰리 에이치디디 또는 에스에스디를 최대 네 개까지 장착할 수 있고 피씨와 연결해 외장 에이치디디 에스에스디처럼 사용 가능한 다스 제품입니다. 후면에는 내부 열기 배출을 위한 통풍구와 cooling fan이 장착됐습니다. 그리고 유에스비 삼 점 이 Gen 원 Type-C 단자로 외부 기기와 연결할 수 있고 RAID와 재바드 기능을 적용하는 스위치도 제공됩니다. 삼 점 오 인치 에이치디디는 맨손으로 드라이브 bay에 장착 가능하며 이 점 오 인치 에이치디디나 에스에스디는 기본 제공되는 나사로 조여야 합니다. 피씨 대신 퀀나스에 유에스비 케이블로 연결해서 외장 저장 장치로 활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.